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도풀입니다. 자, 오늘 할 게임 필그림이라는 어, 인디게임을 해볼 생각입니다. 예, 어, 어, 공포게임이고요. 예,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이 그 전에 있었던 아케비탈의 그 후, 정신적인 후속작? 뭐 어쨌든 뭐 그 정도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어쨌든 간에 어, 이 게임은 어, 저도 지금 처음 해보는 게임이고요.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모릅니다. 예, 근데 이 이미지로 있는 거 봐가지고 조금 좀 예, 불안한 느낌을 좀 지울 수는 없다라는 점은 좀 음, 그럴 수도 있긴 한데, 어쨌든 일단은 오늘 한번 게임 플레이하면서 어떠한 내용을 담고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팔로우 부탁드리고 유튜브 보신 분들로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진행부터 하죠. 자, 어떤 내용일까? 이 게임은 갑작스레 연출이나 잔인한 묘사가 포함되어 있어요. 역시 어 공포는 공포인가 맞나 보네요. 요즘 근데 공포 같은 경우에는요, 좀 이상하게 뭔가 좀 저변을 좀 조용하게 깔고 시작하는 것 같다, 그치? 근데 옛날 같았으면요, 그냥 어 공포면 공포다라고 딱 이렇게 대놓고 보여주잖아. 어 근데 요즘은 지금 막 치우면 치우면 어 저변을 깔고 시작하니까 좀 그래, 그치? 어. 어쨌든 그렇다 치라고 그냥 대놓고 얘기해줄 건 모르겠고. 자, 기획 제작 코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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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나. 어 코나 오라고 돼 있잖아요. 코나를 다섯 번 읽어야 돼, 그죠? 예. 근데 요즘 이 낙이라는 사람도 이거 번역 재, 재배포하는 거 있잖아요. 그거 하고 있는 사람인데 요즘은 좀 잘 안 하는 것 같더라고. 자, 어쨌든 공포물이니까 한번 보도록 하죠. 예. 오, 뭐야? 자, 일단은 오케이. 학교에 남아있는 사람은 없군. 그럼 나도 빨리 집에 갈까? 하면서 어? 어? 뭐지? 밖에 소리 들렸는데? 어. 아, 어. 이 느낌이 안 좋은데요? 진짜로? 어. 대체 무슨 소리지? 자, 보자고. 어! 설마! 학생들이 자살을? 이건 무슨 일이야? 그, 큰일이다! 저, 무슨 일일까? 어. 자, 한편 옥상에서, 어. 아, 뭐야. <laughs> 이렇게 해서 필그림 읽기 시작한다는 거야? 아, 뭐야. 아이, 좀 뭐야, 좀, 뭐, 옥상에 뭔가 있길 바랬었지만, 제가, 아, 진짜 분위기 깨게, 깨맞네요. 자.
자, 봅시다. 지금으로부터 딱 이 년 전 어떤 고등학교에서 여학생 세 명이 학교에서 뛰어내려 자살했다. 그래서 딱히 괴롭힘 당한 일도 없었고 자살 동기에 해명하는 것은 불가능했다. 학교에서 집단 자살이라는 드문 사건이 있었기에 주변 주민들 사이에서 큰 화제거리가 되었다. 그러나 한 달도 채 안 되었을 무렵 사람들이 잊어버렸고 아무도 그 화제 입에 올리지 않게 되었다. 어허. 자, 그렇게 세월이 흘러서, 아, 저거 불독이잖아. 뭐야, 불독. <laughs> 이게 불독이라 생각하세요? 그냥 일반적인 그냥 시바견 강아지인 것 같은데, 그치? 어. 저건 퍼그야. 응. 퍼그라고 또 얘기하고. 어. 뭐 마실까? 응, 응. 자, 뭐 마실까 하면 어떤 거 마실래? 응, 나는 바나나 소다로 할게. 요즘 일본도 그런 게 있나? 어. 모르겠다. 알았어. 여기. 고마워. 그거 맛있어? 에? 언니 몰라? 지금 우리 반에서 유행하는 건데. <laughs> 그렇구나. 언니도 마셔봐. 응. 맛있지? 응, 맛있어. 그치? 자, 또 뭐야, 또 누가 지나가고 있네? 어. 어. 오늘 밤 데리러 갈게. 어? 어? 갑자기 오늘 밤 데리러 가는데 무슨 말이야? 얘가 얘기한 거죠, 지금? 어. 왜 그래? 어, 어, 아무것도 아니야. 안색이 안 좋아 보이는데? 어, 어, 빨리 집에 가자. 자, 빨리 집에 가자고 또 난리네요. 어. 자, 어찌됐든, 어. 자, 아, 그 아까 동생이 이나고라고 이거구나. 어. 이나고 갑자기 안색이 안 좋아졌지? 그때부터 힘도 없어 보이고. 자, 응? 자, 무슨 일일까? 어, 왜 그래, 이나고? 언니, 오늘 같이 자자. 어? 무슨, 무슨 일이 있었어? 응. 그래, 좋아. 고마워. 하면서 같이 자래요. 예, 아마 그, 어, 그 여자아이가, 어, 등장하지. 어. 그래서 아까 무서워해서 그렇게 하는 거. 어. 이나고 데리러 왔어. 응! 나에게 오렴. 뭐요? 어? 어, 크랩. 설마 이거 마인드 컨트롤 됐다고 봐도 무방한 거죠, 지금, 그죠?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그래가지고는 몽유병 환자처럼, 어.
이렇게 가버리네요. 예. 자, 한편 깨어있는 어, 언니, 어, 이나고의 언니죠. 이나고? 아, 아, 아 입이 깨어있, 아, 자다 일어났구나. 어, 예, 죄송해요. 예. 죄송합니다. 예. 자, 어쨌든 몽유병 환자처럼, 어, 어 뭐야, 저쪽 방으로 가? 아, 뭐 어디로 가는 거야? 어하, 오케이, 어. 자, 어쨌든 따라가죠? 이나고, 이 시간에 어디를, 자, 일단 따라가네요. 예. 뭐요? 웬, 문? 문? 왜 이런 곳에 문이? 자, 그리고 열리네요. 설마! 이거, 시공의 폭풍 아니겠지? 어, 시공의 폭풍으로 보내버리는 거? 어. 뭐, 뭐야 이거? 어떻게 돼가는 거야? 설마, 이나고, 이 안에? 잘 모르겠죠. 이들, 이나고를 데리고 돌아와야 해. 자, 어쨌든 이렇게 어, 출발하네요. 예. 자, 그리고는, 우. 뭐야, 여기? 자, 뭘까? 일단 세이브 할 수 있나? 어. 아, 세이브 못하고 따로 세이브 할 때가 있구나. 어. 이거 지난번에 그 스쿠테 할 때도 그런 거 있었거든요. 어. 자, 어, 여기 세이브 포인트고요. 세이브는 총 여덟 개고요. 예. 일단 세이브. 오, 뭐야? 왜 뭐지? 일단 보자고. 호이호이라고? 뭐야, 이거? 뭐, 다른 거 오브젝트로 뭐, 볼 것도 없네. 어, 일단은 어떻게 가? 일단 이쪽 가볼까? 어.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요. 지금 여기 있을 이 벽만 봐도 후덜덜해. 어. 일단 보자고. 어. 여기 뭐 아무것도 없고. 어. 오! 이거 느낌이 안 좋다니 말이야. 어. 잠깐, 얘 지금, 얘네 지금 아니, 나오 노리는 거 아니겠지? 이거 모르겠다. 어. 씨, 이거 이상하네요. 어, 자. 뭐, 뭐야? 뭐라고 써있는 것도 모르겠어. 어, 일단 넘어가. 어. 그리고, 이거 뭐야? 뭔가의 고기 음식인 것 같다. 아니다, 먹지 마. 일단은, 어, 의심스러우면 먹자고. 자, 먹어봐라. <laughs> 그라고, 라고 하지마, 어. 그럴 수 없지. 어. 우선은, 어, 저 빨간 문도, 빨간 문도 한번 살펴봐야겠어. 자, 일단 빨다가, 어, 잠겨있네. 어, 알았어. 어. 왠지 모르게 저기서 좀 피해, 피하고 싶어지거든요. 예. 일단 여기 그렇다 치고, 어. 일단 세이브, 어, 합시다. 예, 세이브. 어. 세이브 해주고. 여기 뭘까? 호이호이라 되고. 어? 어? 뭐야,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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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이런 식으로 해서 게임 오버라고? 어? 뭐 살펴보려는데, 거기서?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헐! 이게 뭐야, 이거? 이 게임? 어. 이거, 이거, 이거 다시 올라와. 와, 황당했어요. 예. 와, 황당했습니다. 예, 어쨌든, 어. 일단 지나치자고. 어, 뭐야, 이거? 뭔가 막고 있네? 어, 알았어. 어. 자, 어, 뭐, 여기 반짝이는 거 있다. 어. 열쇠 소리도, 오, 야, 야, 잠깐, 뭐야, 아이고! 뭐야, 이거 진짜? 어. 아니, 이거 사람 처음부터 엿먹이네, 이거? 어. 이게 초반부터 엿을 먹이는 거 찍어. 황당하게 하네요. 예, 와. 아, 오케이, 알았어. 좋아. 어. 예, 아, 맞다. 다시 한번 해봐. 어. 일단 어떻게 할까? 이 열쇠를 얻었다 치고 일단 빨리, 어, 도망가, 이제, 어, 자. 열쇠 얻고 빨리 튀어. 어, 어, 아이씨, 안 되네. 이거 어떻게 하지, 그러면? 어. 가만히 있어봐. 그러면은, 어. 저, 저 녀석들은, 어, 그, 뭐라 해야 될까, 좀, 끌고 오길 거야. 근데 지금 여기 보니까, 어, 여기 그, 어, 그, 그 뭐라고 해야 되지? 그, 바퀴벌레 잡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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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아시죠? 예, 그거, 그거인 것 같은데, 어, 저거를 먼저 유인하게끔 하는 그런 것이 있어야지 그래야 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저쪽 가가지고, 어, 좀, 어, 손을 봐야겠지? 어. 어찌됐든 간에, 어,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어. 먹어볼 볼 생각도 없고, 어. 일단 먹자. 일단, 일단 어떻게 먹어야 알아. 근데 먹으면 이거 게임 오버 될 것 같은데, 이거. 근데, 어. 일단은 갈 길도 없고 하니까 한번 먹어보자. 어. 나 먹었는데 어떻게 될까? 어. 와, 별것도 없네? 어. 좋은 배짱이다. 마음에 들었다라고? 뭐야? 의안을 소리, 소리였다? 의안이라고? 어. 가짜, 만, 가짜로 만든 누나. 그리고 의의 주머니에 들어있던 것까지. 어. 그러면 이거를 열려나? 아, 이게 잠겨있고. 어. 여기 뭐라고 써있는지도 모르겠고요. 예. 일단 의안을 얻었다. 저 여기서 어떻게 할까? 어. 가만히 있어. 설마 여기에다가, 어, 이 사탕 같은 거 놓으면 되나? 어. 아, 설마 이렇게 해가지고, 어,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어, 이 열쇠 얻으면 되나, 그러면? 어. 이렇게 열었는데, 아, 그래도 안 되네, 이게, 어. 이거 그렇게 해도 안 되네, 이거. 어. 이거를, 어, 의안 놓는다는 것 자체는 좀 그렇고, 어. 일단 사탕 놓고, 어.
여기가 지금 문제죠? 예. 가만히 있어. 그리고 여기에다가 의안을, 아, 이것도 안 되네. 어. 이게 문제네, 진짜. 어. 근데 이렇게 얻는데도 이것도 안 되고. 어. 무슨 방법이 없나, 이거? 어. 아니, 잠깐만. 어. 이거 방법 없을까? 어. 컨트롤 싸움을 해야 되는 거를 알겠는데, 어. 아. 일단 사탕을 놓고, 어. 저쪽에서 불러올 만한 것이 있는지 보자고. 뭐, 얘, 얘한테 뭐 물어보면 되나? 그래봤자 소용없구나. 어. 자, 어차피 죽으러 목숨이지 할 수 있는 만큼 해봐라. 뭐, 이런 식인데, 어. 쉬프트키도 안 먹히는 걸 봐가지고, 뭐, 뛰어가고, 완전히 뛰어간다거나 뭐 이런 거는 좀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예. 자, 아, 이게 시간 지났을 때 이렇게 다시, 어. 아, 이런 식으로 하면 되는 거였구나. 아하. 아, 그래서, 그래서 아까 한번 이렇게, 어, 백했을 때 그렇게 했었는데, 어. 제가, 어, 그렇게까지 못하고 그냥, 어, 컨트롤 싸움만 생각하려 하다가, 어, 이런 식으로 되는 것 같네, 이게. 아, 이제 알겠어. 어, 알았어, 알았어. 세이브하고요. 예. 이제 알겠네요. 이제. 어. 이렇게 알았어. 그러면은, 어, 이 열쇠는, 어, 아마도, 어, 아이씨, 씨, 어. 이쪽이겠죠. 일단 문 열어주고요. 오, 뭐요? 뭐 이상한 곳이네. 어, 뭐야, 이거? 식칼 손 얻어, 뭐, 식칼? 이거 느낌이 안 좋은데, 어. 식칼을 얻었다면 뭔가, 어, 뭔가 있으려나? 근데 여기는, 어, 별거 없네요. 예. 별거 없어요. 예. 일단 뭐 그렇다 치고, 이거 식칼 이용하는 데가 설마, 어, 저희 그, 그, 어, 녹색 걔한테 그, 설마 칼빵백이라는 거 아니겠지? 어. 일단 세이브부터 하고요. 예, 다시, 어. 보자고. 아, 진짜 맞나 보네요. 아하. 자, 근데, 어.
뭐 이렇게 상처 내도 지금 뭐. 자, 아, 이게 세 번 해야 이게 어, 사라지는구나. 아, 오케이, 알았어. 어. 자, 그리고 여기 위로. 뭐지, 이거? 아, 여기다 이제 의안을 저, 해주면 되는구나. 어. 이렇게 껴줘. 자, 뭐냐, 이놈은. 왜 내 눈을 가지고 있냐? 뭐 상관없지. 들어가게 해주마. 하면서, 어, <laughs> 들어가게 해줘. 오, 여기 세이브. 어. 보자고. 이번에 이쪽 갈까? 어. 오, 뭐지? 여기는? 브이아이피로? 이거 왠지 느낌이 안 좋군요. 예. 뭐야, 이게? 여기 뭐지? 쥐덫? 쥐덫은 뭐 하는 데 쓰는 거지? 일단 여기 나중에. 어. 여기 느낌이 안 좋은데요. 예. 일단 세이브. 여기 잠겨있구나. 어. 잠깐, 쥐덫을 이용하려면은 적어도, 어, 쥐가 좋아하는, 어, 음식이 있어야겠지? 어, 치즈 같은 거? 어. 치즈를 이용해가지고 뭐, 덫을 놓는다든가 뭔가 할, 해야 될 것 같아, 그치? 어. 어우. 왠지 모르게, 어. 그럴 것 같네, 어. 일단, 어, 일단은, 어. 일단 혹시 당할지 모르니까 일단 요, 이쪽, 이쪽 나중에 가자, 어. 이거 왠지 모르게 저 고양이가 저기, 저 큰 고양이 있으면은 왠지 모르게 어, 덮칠 것 같단 말이지. 어. 여기 뭐 하는 데일까? 어. 이거 뭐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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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이 세 개, 히읗. 이거 뭐야, 이거? 어. 이거 뭐, 뭐라고, 뭐라고 읽어야 돼, 이거? 대체, 어? 이상, 이상하네. 어. 이게 무슨 말일까? 어. 자, 그 다음에, 어, 여기는, 어. 이게 뭐야, 이거? 자, 어? 허허. 그러, 아하, 이거 무슨 뭐, 어, 그거 아닐까? 그, 어. 이거, 이거요. 이거, 그게 아닐까? 그, 뭐야, 그, 어. 예를 들어서, 그, 어, 알파벳에 이제 앞, 앞열이 뜨고, 이거 머리별을 해, 헤드, 뭐, 눈이면, 눈이면 아이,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그렇다면은, 어, 이걸 한번 이렇게 맞춰보자. 어. 이거를, 어, 헤어니, 헤드니까, 어. 이렇게 해서 맞추고, 어. 그리고 이는, 어, 이쪽으로, 어. 이는 이쪽으로 맞춰주고, 어. 그리고, 잠깐 좀 치워줬다가, 어, 뭐가 있냐, 어. 너, 아, 코랑, 어, 입이랑 목이 있구나, 어. 그러면은, 어. 요쪽, 요쪽, 요쪽 코니까, 어. 코, 어. 코, 그리고, 어.
입. 그리고, 어. 이렇게 해가지고 목으로 이렇게 하면 되죠. 오케이, 짱가거네. 뭐, 뭐라더냐? 어. 라이터? 라이터 뭐 할 수 있냐, 이게? 어. 연료는 충분히 있다라고 나와있는데, 어. 모르겠고, 어. 이, 이것도 문제네, 뭐. 히읗, 디귿, 디귿, 히읗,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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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응, 이응, 히읗. 어. 이게 무슨, 무슨 말인가? 어. 설마 이거 뭐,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어, 여기 시작점에 가가지고, 어, 아래, 어, 좌, 좌, 아래, 아래, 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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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래, 어, 이런 식으로. 어. 그 아래 같은 경우는 그 아래 한자를 쓰고 그러잖아요. 예. 이게 맞다면은, 어, 내 예상이 맞다면은, 잠깐만, 이거 나 좀, 좀 써야겠다. 어. 일단 보자고. 이게, 어, 이게 내 생각이 맞다면은, 어, 정말로, 어, 한번 보자고. 어. 보자고. 어. 그 다음에, 어, 하나, 둘, 셋, 어. 하나, 둘, 셋, 어, 오케이, 어. 자, 보여드릴게요. 예. 보이십니까? 바로 여기 또 그 화살표 있거든요. 이거거든. 어, 이거, 이거. 이게 맞다면 말이지. 어. 한번 해보자고. 어. 여기서부터 시작해가지고 그냥. 어. 여기서, 어, 아래, 어, 좌로 두 번, 어, 아래로 세 번, 하나, 둘, 셋. 그리고 우로 하나, 둘, 아, 여기서부터 우로 하나, 둘, 셋. 어, 그다음에 여기, 어. 아, 밑에 뭐가 돼? 역시 맞았네. 어, 그치, 어. 화약구슬? 잠깐만. 화약구슬이면은, 어, 어떨 때 써먹는 거지? 모르겠다. 일단 세이브부터 합시다. 예. 일단 세이브부터 해요. 예. 세이브 해주고, 어. 여기는 근데 어떻게 할까? 어. 화약 덩어리를, 어, 놓을 수도 없고. 얘한테 뭐라 얘기해볼까? 자, 뭐야, 무슨 일이냐? 뭘 보는 거냐? 너는 하면서, 오우씨, 무섭게 하네요. 어. 뭐야, 그냥 지나가도 뭐, <laughs> 아무 일 없네요. 저, 아하, 여기 쥐가 있구나. 어. 거기 있다, 이제 잡힐 리 없지. 하하, 이러는데, 어. 잡히게 해줘야 될 것 같지. 어. 쥐. 음, 어떻게 할까? 어. 가만히 있어. 이 식칼 이용해가지고, 어. 아, 그거 안 되나? 아, 그건 안 되는구나. 어. 일단 쥐를, 어, 쥐 둬서 얘한테 줄까? 어. 아, 그것도 안 되네요. 어. 가만히 있어봐. 어. 여기에 뭐 놓을 데가 있나? 설마? 어. 화약을 놓는다는 것 자체를 좀 그랬고, 어. 쥐덫을 놓는다는 것도 이상하고.
음, 어떻게 할까? 어. 배고프다냐. 거기 벽에 구멍이 뚫려있지? 그거 쥐구멍이다냐. 쥐를 잡아버려 여기서 기다리고 있는데 그 녀석이 나를 경계하고 냥 오지 않는 고양이다냐. 어. 자네 어떻게든 쥐를 밖으로 꺼낼 수 없냐? 꺼내주면 삼 층에 통해진 의안을 주겠다냐. 어. 그 의안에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거네? 어허. 그럼 어떻게 할까? 어, 뭐야. 아, 이렇게 돌아가고 나서 이렇게 하는구나. 아하. 잠깐만, 치즈 꼭 좀 얼어주고, 어. 그러면은, 어, 이거를, 어, 치즈를 놔주고, 어. 아, 안 되나? 어. 먼저, 어, 쥐져서 먼저 놔라? 그건 아니네. 어. 잠깐만, 이, 여기다 이제 이거 설마 이거 치즈 조각 넣어주는 건가? 어. 어, 그거, 잠깐만. 아, 이렇게 해야 하나, 그러면? 어. 음, 그것도 아니고. 어. 아, 아, 어떻게 할까? 어. 어, 어떻게 해야 되지? 어. 그러면 혹시, 어, 여기에다가, 어, 어, 그건 아니네. 어. 치즈 조각 어떻게 해야 될까? 어. 모르겠네. 어. 가만히 있어. 혹시 여기에다가, 어, 혹시, 아, 그건 안 되나? 어. 아, 화약을 구슬 바다에 뿌려, 뿌리는 거야, 여기서? 어. 이렇게 해주고. 불을 붙이고. 오우! 그렇게 해줘. 아, 이런 식으로? 아, 아하. 어. 잘 모르겠다. 쥐가 잡혀서 뛰쳐나왔다, 야. 자네가 해준 거냐? 덕분에 많이 먹을 수 있어. 그런데 좀 부족하다. 아, 좀 더 고기, 고기 먹고 싶어. 아, 설마, 여기 있다, 고기. 내 눈앞에. 이것도 먹으자. 무슨 짓을, 웃기지 마! 자, 아, 그래, 칼로 쪽 봐, 아빠. 일부러 쥐를 꺼내줬는데 나를 먹이려고 해? 아, 아빠! 아야, 그만해, 그만. 농담이 농담, 진짜 리가 없잖아. 그래, 그럼 약속을 지켜주실까? 약속? 그게 무슨 소리지? 하? 아, 아, 아파. 아, 의안 말이지, 의안. 의안은 내가, 나한테 없어. 아, 부러진다, 부러져. 방금까지 가지고 있어서. 근데 주인이 없어서 가져가 버렸어. 그래서 나는 없어. 가지고 있지 않다냐. 그래? 그럼 어쩔 수 없어. 그런 대신 네가 알고 있는 정보를 알려줘. 정보? 자, 이 저택에 대해서. 자네는 다른 세계 인간인 것 같네. 여기는 더 이상 자네가 살고, 살고 있는 세계가 아니야. 이 세계지. 자네는 이 세계 입구를 통해 여기에 왔겠지. 어떻게 입구 찾는지 잘, 잘 모르겠죠? 이 저택은 이 세계의 백만장자 아이리스님의 저택이야. 너 이 아이리스가 저택의 주인이야, 그지? 어. 그 이 저택의 주인, 어. 주인의 정보를 말하라니. 그런 짓 하면 주인이 혼난다고. 으아! 알았어! 말할게! 아야야. 여기 주인 아이리스 뭐 유명한 백만장자야. 인간의 혼을 그것을 판매하는 사업으로 부자가 되가. 설마 여동생이, 여동생도 설마, 어. 그래서, 어. 혼을, 어. 가두려 하는 건가, 설마? 그래서 판매해가지고, 어. 그 여동생 어딘데, 어. 여동생? 여기 여동생 왔었어? 여기에 인간이 도왔다가 주인이 불렀다는 거구만. 아마도 여동생 혼을 빼내기 위함이겠지. 이제 이제 이상 그만둬! 어쩔 수 없네. 빨리 이나고를 구해야 돼. 느긋해 있을 수 없어. 자, 어쨌든 이렇게 되네요. 예. 어우. 자, 어쨌든 세이브하고 조금 <laughs> 약간 좀 불편했죠? 예, 그럴 수밖에. 자, 어쨌든 삼 층으로 이제 올라갈 만한, 예, 구석 보자고. 일단 여기 한번. 와우! 오! 오, 씨, 깜짝 놀랐. 어, 잠깐만, 어, 아보 말해, 어. 라고, 일단 나가, 어. 와, 깜짝 놀랐어. 자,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열린 데가 저기가? 어, 뭐야. 아하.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알았어. 어. 그리고 벽에 피가 져 있다. 피가 나게 병소로 어? 이게 쉽게 안 열어진다, 이거지, 어. 그럼 이거를, 어, 이렇게 할 수 없구나, 어.